옳지. 아구 맛있죠. 찾아. 옳지. 또 어디 있을까? 거기 있었어? 응, 이거 잘 찾네. 또 어디 있었어? 또 어디 있지? 찾아봐. 어딨죠? 어딨지? 어디 갔을까? 오유, 고기 찾았어. <laughs> 또 어딨어? 아이, 잘 찾네. 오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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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도 있어. 또? 너 어딨나? 여기 하나 있는데. 찾아봐. 거기 말고 이쪽으로 와야지. 다시 이리 와. 냄새가 나지, 그치? 어디 있을까? 찾았다. 잘했다.